기독교의 구원과 관련해서 꼭 기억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분리된 인류의 상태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 의인이 한 명도 없다는 아주 단호한 선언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열심히 교회에 다녀도 대답은 여전합니다. 이 땅에는 의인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이렇게 절망스러운 말이 있을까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계시를 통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구원받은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분명 의인은 아무도 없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어떻게 구원받은 것일까요? 그 답은 로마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한이 계시에서 본 큰 무리는 자기의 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하나님의 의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율법 앞에 죄인이 섭니다. 판결이 내려집니다. 죄인이 절망 속에 있을 때 갑자기 한 분이 곁에 다가오십니다. 그러더니 자신의 의를 죄인에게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 많은 모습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판결이 내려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질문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비슷한 질문이지만 대답은 정반대죠? 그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을 누구라고 부르는지도 이제 아시겠죠? 네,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절대 얻을 수 없는 구원이지만 죄인에게 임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는 넉넉히 얻을 수 있는 것이 구원이니까요. 이렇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놀라운 과정을 지칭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칭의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입혀주시는 의라고도 하는데요. 비록 우리에게 흠이 있더라도 의롭다고 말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세상에 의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함께 해주실 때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칭의, 정말 놀라운 사건 아닌가요?